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양승태 아마 오 단과 최은숙 아마 이 단이 기록과 제시를 담당하겠습니다.
우측을 열면서, 예, 삼강전 포문 경례죠.
네. 일단 형태는 이제 병렬식으로 하고요. 어, 거울을 맛보는 듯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와, 따라오네요.
네.
상 나가면 같이 상. 예?
네. 또 상이 올라오겠죠? 오늘 왼쪽 단.
세 번 이상은 따라하겠지. 그런 거 좀 하면 그거는, 예?
<laughs> 예. 어, 하지만 무난하게 또 따라오고 있고요.
예. 이제 우측돌 좌측돌 올리는 건 맞다는 거죠.
네.
지금 더 이상 못 따라옵니다. 여기서 이제 주경덕 칠단의 좌측 차가 뽑아 올리는 것이 있고요. 아니면 우측 차를 올리는 것도 있고, 음, 그렇게 그렇습니다.
네, 여기 차가 올라오는군요. 여기서부터 이제 서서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차를 접어서 견제를 좀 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거기 들어선 거는 우측에 상이 좌측 병 치면서 밀고 오겠다, 이런 작전도 있는 거고요.
네.
왜냐하면 그 좌측에 그 초차가 올라설 수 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면의 상이 붙이고 있기 때문에요.
네. 자, 대포가 넘어왔죠?
지금 왜냐하면요. 아, 거기를 해치고 갑니까?
아, 결국에는, 예, 상으로 됐고, 이렇게 되면 뭐, 돌로 또 상을, 주경덕 칠 단이 말을 올렸습니다.
상대 면에 있는 마가 움직이는 범위를 일단 공간을 완전 축소시키자 이런 거죠.
네.
상대 말이 중앙에서 놀면은 궁성의 초궁의 포가 위험하죠. 그런 다음에 좌측에 돌을 당겨서 일단 보강을 하자는 얘기고요. 한국은 우측에 포가 있다는 중포로 돌아오는 식으로.
네.
그 무렵에 주경덕 칠 단도 궁을 내리든지 아니면 살을 올리든지 해서 말이죠. 양포 분담을 일단 서둘러야 됩니다.
아.
주경덕 칠 단의 면에 있는 상이 좌측 돌치고 들어서는 장면은요. 음, 케이비에스 무대에서는 별로 나오지 않았어요.
아,
특히 후수에서요. 음, 한때 신대순 구단이 예, 저서를 많이 좀 들고 나왔죠.
네.
그나저나 오늘 이제 대국 다음 김동주 구단인데 호석초 초단, 네?
네.
초단에 뒀었는데요. 또 안동건 사 단 대 이한건 팔 단. 아, 거기서 바로 데려가네요.
어, 그야말로 본선 사 회전 육 강, 뭐, 한 경기도 놓쳐서는 안 될, 그런, 아, 정말 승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뭐 대가 되겠죠?
면, 그렇습니다.
예.
면을 확보하고
아, 결국엔 차대가 했고요.
주경덕 일단은 좌측에 졸 치고요.
네.
우측에 병 몰아가면서 황문수 구단이 현란한 드리블 말이죠.
네.
에, 그냥 동시하고 쉽게 가자.
예.
단순하게 일단 조각 정리를 합니다. 어렵게 몰고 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네.
황문수 구단이 팔십팔 년도 입단, 주경덕 구단이 구십 년도 입단이거든요.
네.
입단년도 육 년 차입니다만 우승 케이비에스 장성 우승, 명인전 우승이요. 점수가 가점을 많이 받거든요. 승단 경기에서.
<laughs> 그렇죠.
네. 아, 저는 가점 한번 못 받아봤어요.
<laughs>
그거 한번 받아보면 여한이었는데.
예. 가점을 받으시면 그냥 바로, 어, 입시 구단으로 넘어지는데.
네. 올 가을에 뭐, 시집 갈 거다 이런 얘기도 있죠.
네.
올 가을엔 구단 돼야 되겠는데.
<laughs> 예.
만만치가 않네요. 아, 거기를 밀고 들어서면서 우측 차기를 열겠다는 것이죠.
네.
지금도 진짜 좋, 좋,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왜냐하면 황문수 구단의 우측 상부 뭔가 에, 졸병대가 되면 그 상이 들떠 있는 거거든요.
네.
좌측에 일졸 그대로 있죠. 지금 아직까지 합졸이 안 됐죠.
그렇죠.
에, 그런, 그러나 또 주경덕 집단도 공이 아직 안궁이 안 됐다는 건, 예, 문제점이 있습니다만은,
네. 볼을 왼쪽에 건설해서 공 옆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지금, 어, 지금도 칠 단으로서는, 음, 오른쪽에 그 병을 진격해 놓은 거예요.
네.
그걸로 이제 돌을 한번 피해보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압박을 할 필요가 있는데, 아, 오히려 이제 살을 좀 올렸네요.
그렇죠. 아, 누가 더 좋은 것 같습니까, 여기서?
이제 뭐, 어, 이제 나중에 결론이 나겠지만요.
네? 네.
지금 상황으로서는 일단 저 같으면은 이제 주경덕 칠 단의 상황에서 처음에 그 병으로 한번 밀어붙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살을 올렸으니까, 뭐, 저보다는 한참 고수니까, 예, 아, 생각이 좀,
네. 네. 아, 네, 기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일단 우측에 붙어 있다가 살짝 돌아서니까 오히려 주경덕 씨단좀 주춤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너무 외로워 보여요.
그래도 그 병, 그냥 거기서 놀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
네.
자, 역시 거기를 가서 차로 보십시오. 일단 거기에.
네, 이제, 이제 접어주죠.
그렇습니다. 일단 그 자리가 막아져 이거 자리. 이런 대목에서 아, 공을 뽑아가지고 수비를 하는 것도 아니고 다시 한번
네, 그렇죠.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봅니다. 차를 왼쪽.
음, 중모의 장악을 어쩔 수 없다 이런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 황문수 구단의 왼쪽에 있는 돌이 중앙 쪽으로 지금 진격을 하고 있는 상태. 예, 그리고 또 들어오죠. 그것을 본 것으로 보이는데, 전제를 하기 위해서 이 차를 미리 주경덕 칠 단을 쳤다는 게 아니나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음, 포로서 졸치면은 내 보가 넘어가서 말을 잡아겠다.
네.
그래서 거기 들어서지 못한다. 일단은 그러면 쭉 도망을 가야 되는데요.
주경덕 칠 단.
일단 도망.
그 무렵에 좌이조를 중원으로 불러들였죠.
네. 다 불러드렸어요.
예.
예.
일단 역시 포진의 황제죠.
항상 그 꽉 찬 느낌으로 뭔가 내실 있고 탄탄해 보이고 이런 것이 이제 황문수 구단의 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야, 그렇습니다. 예. 역시 면에 있는 상으로도 좌측에 돌 헤치고 들어선 다음에요.
네.
그 좌측에 마가 안으로 들어서면서 힘을 갖췄거든요.
네.
예, 그러지 않으면 나름대로 그 황문수 구단도 면상으로도 좌측을 헤치면서 한번 공략할 수 있는데.
네. 황문수 구단. 아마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은 이 황문수 구단 외에 나머지 다섯 명 모두가 아마 황문수 구단만큼은 좀 피하고 싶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보게 되는데요.
예. 네. 뒷모습 보십시오. 제가 그랬죠. 예, 같은 조 이렇게 추첨하다 황문수 구단 같은 조 있으면, 아,
<laughs> 한숨부터 나오죠.
참, 아, 오늘 참 운 없다, 그죠.
예.
예, 음, 제가 황문수 구단 전화를 한번 해봤더니 황문수 구단 요즘 최근엔 뭐, 좀, 아, 술, 담배를 다 끊은 것 같아요.
네.
네.
장기왕전을 위해서 이연패를 위해서, 예, 그동안은 술 담배를 다 끊는다는 얘기인데, 그만큼 이제, 에, 마음가짐 자세도, 예, 확고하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이연패 얘기 나왔잖아요.
네.
지금 신경준 구단이 삼 회 우승하고요.
예.
황문수 구단이 사 회 우승 아니었어요.
그렇죠.
지금 육 강에 올라온 두 분이 우승을 하셨거든요.
네.
그러면 이 연패를 누가 할 거냐. 이게 지금 그것, 그 처음에 취주 같은 거 한번 하면서 말이죠.
네. <laughs>
에, 그 장기 로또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에? 그거 좀 한번 하면 좋겠어요. 처음 출발할 때, 에?
<laughs> 네.
에, 누가 오늘 이번 육 회 장기왕 누가 할 것이다.
예.
누가 표가 많이 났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네, 뭐, 거의 국중의 승부겠지만, 그래도 황문수 구단 쪽으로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예. 그동안 우승했던 사람들 하면 확률이 좀 높나요?
예, 그렇죠. 예.
음, 그러면 주경덕 출전 금방 열차 싫어하죠.
네.
일단 궁을 내려서 안궁할 무렵에 이제 황문수 구단도 걸어가지 안궁하는 자세인데, 다음 이, 이 소강 상태예요. 음, 전열을 가다듬어야 되죠.
네.
전열을 가다듬어도 언젠가는 공격권에 들 수도 있도록 말이죠.
그렇죠.
에, 궁을 배치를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황문수 구단의 양포가 일단 분단이 된 상황에서 주경식단 아직까지 이루지 않고 있어요.
네.
우측의 상황의 진출로가 확보되지 않았다는 것.
아.
지금 식단의 약점. 그러나 우측에 병 일병 들어간 자리는요, 에, 거기는 아직은 뭐 큰 유세를 떨치지 않습니다만 괜찮습니다.
네. 적진 깊숙이 하나 넣어놓고 지금 큰 힘을, 예, 발휘하고 있습니다. 주경덕 칠 단. 어, 황문수 구단을 오늘 이긴다면은 아마, 아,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 있는데, 그, 이 오름세를 한번 타기 시작하면 또 상당히 무섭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이게 옛날에는 시골 또 전주, 부터 전주거든요. 올라올 때 힘들지만 지금은 빠른 고속철도 있으니까요.
네.
에, 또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오면 빠르거든요. 그런데 시도 많이 취하게 되고, 에, 시골 가서 좋아졌어요.
네.
저는 강릉에서 대관령 굽이굽이 올라올 때 얼마나 힘들었어요.
워낙, 예. <laughs> 예.
그런 점 좀 알아줘야 된다고. 아, 참, 잘.
포가 이제 앞으로 나왔죠. 지금 생각에서는 이제 황문수 구단도 그렇게, 예, 오른쪽에 있는 돌을 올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궁을, 궁을 돌려서 포가 뒤로, 어, 궁을 옆으로 돌려서 말이죠.
네.
예, 둘 수도 있고요. 섣불리 올랐다가, 아, 올라갔다가요.
네. 아, 일단 올리네요.
아, 들어서네요. 저기를 졸병대 몸싸움이 일어나면요.
네.
아, 아까처럼 이제 우측에 차가 갔을 때, 포가 뒤로 가고 좌측에 우리를 잃어버린다는 얘기고요.
음.
지금 우진영을 중요시한다면은, 에, 병을 우측으로 가서 아래에 있는 상을 보완, 그런다.
예. 뭐, 예. 주경덕 칠단이 이제, 에, 상당히 고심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리고 우측, 어? 잽이요. 아, 그렇게. 에, 수의 자간에 있어서 역시 에, 남다른 감각입니다. 아, 거기서 결국 졸병대를 하지 않고요.
네.
일단 맞받아 쳐서는 곤란한, 맞받아 쳐서는 에, 안 된다는 거죠.
음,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예. 네.
에, 금방여처 그 주경덕 칠단이 그, 에, 무한한 힘이 있습니다만은,
네. 자, 일단, 음, 오른쪽으로 차를 이동하면서 생각했다고 봤는데, 아, 요것을, 예.
보통이죠. 포 앞으로 넘어 좌측에 맞빠져도 넘어 장면.
네.
우측에 차 내려가 차, 상 잡으러 가면요.
네.
거기서 주경덕 칠단이 완성입니다. 자꾸 보고 있으면 이제 저기 차거든요.
네. <laughs> 예.
아, 그렇게 움직여주나. 좀 빨리 움직여줘야 되는데, 계속 그 부분을 자꾸 보고 다른 쪽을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또 더 좋은 수가 없나? 이렇게 또, 예, 생각하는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기 때문에 이제 장기를 통해서 이제 인내라든가 말이죠.
네.
예, 자기와의 싸움이 되는 거죠. 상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예, 반면 그대로, 예, 상대가 모두가 나만 확실히 이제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예, 한 판을 당겨서 인격 한양을 하고요.
주경덕 칠단이 장을 부르자 황문수 구단이 바로 내려왔습니다. 그 장기의 참 묘미 중에 하나가 이제 포를 운영하는 건데요. 포끼리 이제 넘지 못하고 또 포가 포를 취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없이 다른 기물들과 마찬가지로 한다면 글쎄요, 어떻게 될까?
그렇습니다. 예.
참 재밌는 작상이긴 하네요.
먼저,
일단 차로서 병을 취하고, 아, 그동안 전투병 역할을 잘 했었던 병은 네, 강렬한 최후를 맞이해야 돼요.
주경덕 칠 단 후수 시작하겠습니다.
반면으로서는 그렇다면 이제 전반적인 전력, 화, 화력이 말이죠.
네.
상 하나가 좀, 아, 저기서 맞는 상황이 됐어요.
예.
사절, 사절, 양마, 양마에. 음, 저기 올려서 우측에 상이 좌로 빠졌다.
예.
노골적으로.
저는, 네, 이쪽이 이제 상당히 황문수 구단에서 좀 강해지는 전쟁 지역이 될 수 있는, 예.
우, 그렇습니다. 우진영을 일단 어느 정도 확보를 했어요.
네.
아, 그래도 거기 들어서네.
가보고, 가보고 싶은 자리예요.
내려오겠죠? 예.
주경덕 칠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초읽기. 초읽기는 이제 모두 세 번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운용 잘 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말을 한번 압박을 해보네요.
그렇습니다.
주경덕 칠 단은 초읽기를 한번 사용을 했고,
포로서 살을 한번 쳐보십시오. 이제 그런 얘기예요. 포로서 살을 치면 우측의 마가 자꾸 돌아가는 거죠.
그래 일단은 두 칸 후진을 해놨습니다.
우측의 졸 보고 있어요.
네.
그러나 그 졸을 음, 거기 일단 잡으러 가면 상이 아, 먼저, 먼저 가니까
그렇죠. 상이 쓰게 되면 이제 다리가, 예, 보여지니까요. 막이 튀었기 때문에 섣불리 또 덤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황문수 구단의 상이 주경덕 칠 단의 말을 보고 있는 형상이죠.
그렇습니다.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주경덕 칠 단 초읽기 이미 한번 사용을 했고 일단 뒤로 빼놨습니다.
우진영이 일단은 좀 무너지는 양상이에요.
네.
지금 일단 힘을 좀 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구경하는 것도 좋은 것 힘을 내셔야 됩니다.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경덕 칠 단, 예, 일단은, 어, 왼쪽에 있는 말을, 중앙에 있는 말을 왼쪽으로 이동을 시켰고요. 아, 포를 다시 불러주는군요.
음, 왜냐하면 우측에 차가 들어서게 되면요, 마가 바로 나오면서 상에 의해서 또 포를 걸고 우측 병을 잡아주셔야 하는 건데, 또 넘어와도 다시 또 상이 몰리니까요.
네. 음, 예.
네. 차 들어서는 것도 충분히 됐어요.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저기 빠진 건 포가 뒤로 넘어가서 아래에 있는 상을.
네, 잡아주겠다는 얘기죠.
예, 그러나 지금 다시 우측에 차가 안으로 한 칸 들어선다면요.
네. 아직 듣지 않았어요. 예, 이제 들어섭니다.
이렇게 되면 우측 자리,
자, 뭐 얘기한 대로, 예, 이렇게 되면, 어, 그렇죠. 상이 취하게 되고,
지금 저기서 사로서 상을 치게 되면요.
네.
아, 사를, 상을 치고 병치고 내려가면, 아, 그렇게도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또, 어, 병을 취하러 가겠죠? 예, 병을 취하고,
음, 상 나올 자리는 없고요.
네.
다시 포가 내려가서 구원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 무렵에 좌측의 이경이 일단 노출되거든요.
네.
네, 면상으로 좌이경을, 네, 거기서 수확을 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칸의 병사들이 다 이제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요.
네.
하면 조가가 되는 수가 있어요. 우이졸의 압박이 어떻게 닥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좌측의 말 한 필도 이제 뽑아 올릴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상을 병이 취한다고 했을 때도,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일 병되고 다 돌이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음, 병은 이제 모두 희생이 됐고,
말을 일단 뒤로 빠져야 되겠어요.
네.
그럴 때 우측의 졸 보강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가 이제 서서히 나뭇간을 벗어나서, 예, 뛰기 시작했습니다.
중문으로, 그렇습니다. 중문으로 내몰면서 면포를 공략하라고 합니다.
네.
우측 상 앞에다가 일단 세워놨고요.
다시 한번 상을 좀 압박을 해보고,
주경덕 집단으로서는 한 면이 일단 너무, 예, 노출되어 있어서요.
네.
말을 뽑아 올려서 공격권에 투입을 해야 되는데요. 상대 이졸, 우이졸용 탐중이에요.
네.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귀마 공격형인 이제
저렇게, 에,
둘, 셋,
황문수 구단, 예.
저렇게 지금 싱그럽게 말이죠.
넷.
에, 충북이 우어지니까 말이, 말이 거의 다닐 수가 없어요.
네.
황문수 구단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에, 일단은 좌측에 마가 먼저 앞으로 올라설 것 같은데요.
하고, 예. 왼쪽에 말도 이제 돌아서, 그리고,
그렇죠. 그 말 나가고 또 한 번.
예, 뭐, 끄덕끄덕 하고 있는 지금 황문수 구단인데요. 아, 일단 말을 잡아서 올렸죠? 먼저 올리네요. 왼쪽에 있는 말을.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시 우측으로 흘러서요.
예.
맞부대 하겠다. 이런. 제 아래 상이 있습니다만은 뭐 그 정도로 주고 가자 이런 도 있고요.
네. 그리고 마가 올라서게 된다면은, 어, 코를 바라보면서 또 옆에 돌이 끼어 있기 때문에, 예, 차가, 차를 또 충분히 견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경덕 칠 단 초읽기. 자, 차가, 마가 올라오는 건 이제 막는 거죠, 일단은. 음, 왼쪽으로 돌아 들어오는 거를 견제를 좀 해주고,
그러나 그 마가 좌로 가는 것이 아니고 우로 가는 거거든요.
네.
황문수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사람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 흘러가는데, 네, 그 흐름을 뭔가 박아야 되는데 우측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공을 돌려서 면포가 넘어갈 수 없거든요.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자, 제오 회 케이비에스 장기왕전 본선 사 회전입니다. 첫 경기 주경덕 칠 단과 황문수 구단의 대국입니다.
자, 이제 양 기사 모두, 어, 초읽기 한 번씩 썼어요.
네.
아주 앉은 자세로 봤을 때는 뭐 전혀 흔들림이 없는 두 기사입니다만은, 아, 틀림없이 그 순간적으로, 어, 판단이 실수가 됐던 부분도 있고, 이, 이
황문수 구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부분은 참 묘수였다, 이런 부분들도 많이 흘러갔을 겁니다.
그렇죠. 일단은 말을 띄워서요.
네. 포를 압박을 하면서,
그, 공성을 치고 있는 면포가 아주 거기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주장인데요.
네.
하나, 둘, 셋, 넷.
면포가 공성을 벌이고 있다면, 에, 곤란합니다. 아, 그러겠어요?
예. 그리고 차가 올라서네요.
일단은 진로를 막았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제는 막을 수도 있고요.
황문수 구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음.
네, 이제서야 포를 쓰는군요. 자, 상이 올라섰고,
이제는 거침없이, 네, 그렇습니다.
좋겠죠.
거침없죠.
예.
그렇습니다. 네. 또 면으로 또 당기고요. 아래에 있는 돌, 날 다시 보강시키면 되는 거고요.
네. 발을 내리면서 구성을 좀 더 튼튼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저희가 이제 예상했던 대로 중앙까지, 예, 둘러 밀어붙이는 황문수다.
그렇고요. 일단 그 조리 상을 제압할 수는 없어요. 우측차가 열려있기 때문에요.
네.
네,
자, 이제 포가 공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래에 있는 위로 뭐 있고요. 아니면은
황문수 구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우측포를 돌려빼다가 다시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럽니다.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모두 한 번씩 초읽기를 사용했고, 주경덕 일단 말을 왼쪽으로 이동시켰습니다. 다시 중앙을 압박하는 황문수다.
음, 그렇게 해놓고 우측에 자주에 있는 돌을 앞으로 밀어서요.
네.
에, 좌측 차와 서로가 마주보게 만들고 면에 있는 졸로서 상을 제압.
아,
그런 작전을. 그리고 좌이졸은 그대로 기다렸다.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 지금 집단으로서는 공을 돌려서 상을 자로 뽑아내는 말이죠. 그대로 되는 거거든요.
네, 마가 올라서네요.
말을 한번 앞으로 돌고 했는데 더 이상 진입할 필요 없죠. 거기를 또 한번 만져요.
아, 저를 한번 붙이려고 하지 않았나 싶은데, 예, 그렇군요.
음, 거기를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올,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마인데요.
올린 졸, 졸, 올린 말이죠. 뒤가 약속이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 졸 앞으로 올리, 진격 한번 할 때, 보고 또 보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뒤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시 그 자리를 가네요.
네.
그래서 졸로서 이제 상을 잡아. 그렇다면 결국 중국 구단이 면상이 잘 뽑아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아래 손으로 뽑느냐 아니면 앞으로 나오면 또 졸을 옆으로 붙여서 상과 마 사이에다가 놨거든요.
음. 예.
근데 좌로 뽑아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단 상을 왼쪽으로 뽑아냈죠. 음, 아무래도 가만히 있다 보면은 돌에게 밀리기 때문에요.
그렇죠. 음, 그나저나 좌로 또 돌, 에, 거기 압박감이
자, 그러니까 바짝 붙여놓고 있습니다.
황문수단의 그 압박이요.
네.
지금 집단의 힘을 못 쓰게 만드네요. 좌측의 상마 자리를 졸 당겨서 거기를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랬는데도 놔두고
지금 뒤에 또 포가 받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일단 우측에 포가 받쳐주고요.
네.
좌측에 면에 있는 면 보요. 에, 뭐, 센터링 하니까 지금, 이건 그야말로 돌 들어가서 헤딩슛 날리려고 한다 같은데.
예.
골키파, 축구부 골키파들이 헤딩슛, 거기가 골을 제일 많이 넣은 거예요.
그렇죠. 그 가장 공격자 위치로도 상당히 좋은 위치거든요, 거기가.
네.
예.
포로 다치는데 넣을 수 있다, 이런 말이거든요.
네.
에, 저기 공이 수를 취하면 우측에 차가 들어서서, 에, 거기.
그렇죠.
에, 전국엔 결국 이제 공성을, 공성에 때 양사가 떨어지면은
힘들었지요.
결국 이제는 그 항복선하고 이러는데, 음, 경기 십삼
예.
주경덕 칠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초반에 아주 좋았는데요.
네. 아, 결국에는, 예. 주경덕 구단이 공을 밖으로 뺐습니다. 황문수 구단이 승리를 거뒀네요.
예, 그렇다고 황문수가 이제 먼저 상강에 선택하는 건가요?
네, 삼 강 결승리그가 성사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 다섯 명, 아, 여섯, 네 명이 되겠죠.
네. 네 명이요, 예.
예. 네 명도, 아, 황문수 구단이 올라간 걸 알기 때문에, 야, 이거 만만치 않겠구나라는 한숨소리가 벌써부터 들리는.
그러면 이제 삼 명 중에서 한 명 되니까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확률을 갖고 있는.
<laughs> 그렇죠. 네, 확률을 갖고 있는 거고, 예. 아까,
좋았어요. 근데 우측에 푹 앞으로 넘어가면 저를 한번 딱 미는 순간에 거기에서, 그게, 거기가 아주 핵심 요새시였는데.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예, 그 상대방의 실책, 이런 것을 또 공격, 또 기회로 삼는 역시 황문수 구단의, 예, 역시 입신다운 그런, 예, 저력이 나타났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다음 주에는, 어, 육, 네, 육 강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경희 구단. 예.
이 경기도 역시 놓치지 마셔야 할 겁니다. 매 경기 매 경기가 사실 결승전이나 다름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는 다음 주 이 편에 또 그 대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는 김승래 팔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